아까 좀 건져놓고. 그리고 매운 게 배가 빨리 부른 것 같아요. 이러면서 공기까지 먹나봐. 음, 닭발. 아, 중계방 얼려줘요? 매운 샷을 안 해요? 응. 아, 맛있다. 한 조각에 육천 원. 케이크는 한 조각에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아, 초콜릿 선물 고맙습니다. 팽갈 벗어 들어오시고요. 핑구님 두 개 선물 고맙습니다. 그래서 엽떡 먹고 있어, 도리야? 겁나 맵지? 그래. 소장빵 사가이님 한 개 선물 고맙고요. 핑구님 두 개, 두 개, 두 개 선물 고맙습니다.
음, 정신없어, 매워. 토코몽님 팽가가 어서 들어오세요. 우리 리아님 오십 개 선물 뽀뽀 고맙습니다. 아, thank you. 음. 어, 닭발 크다, 이거. 어이구, 한 개 선물 고맙고요. 스티커 두 개 선물 고맙고요. 팽가에 벗어 들어오세요. 아, 오늘 닭발도 왜 이렇게 많어? 아, 닭발이 계속 나오네. 매워. 매워. 아, 매워. 어, 선생님, 벌써 일곱 개 선물 고맙습니다. 음, 맛있다. 음, 매워. 아, 팽가에 벗어 들어오시고요. 다리 세 개님 서포터가 고맙습니다. 아, 아, 케이크 너무 맛있어. 엽떡이 매워요. 진짜 엽떡 먹다가 닭발 먹으면 닭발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엽떡이 그만큼 매워요. 아, 그, 막 혓바닥이 따끔따끔거리니까 막 소름이 끼쳐.
안녕하세요. 리블린 내일 또 봐요. 어우. 비아님 팬클럽 어서 오세요. 아, 하진이랑 엽떡이랑 비슷비슷해요. 우리 차민도도님 별풍선 오십 개 선물 뿌뿌 고맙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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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맛있는데 매워요. 닭발 다 먹었나 이제? 또 있어. 또 있나? 이제 없다. 어, 이제 없다. 없어, 없어. 아, 레스트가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.
아, 우리 애호가 백 개 선물. 아, 우리 애호가 백 개 선물에 닭발 클리어 백 점. 닭발 클리어 백 점입니까? 아, 나 별걸로 다 클리어입니다. 아, 아, 어디 갔니? 백 개야. 몰라, 백 개 묻어. 아, 몰라. 아, 몰라, 못 찾겠어. 말레 이베님 초콜릿 다섯 개 선물 고맙습니다. 아, 아. 우리 차민 도도님 백 개 선물을. 아, 아, 채창에 렉이 있어갖고. 아, 찾았다. 찾았다. 에오, 에오, 백 개 선물. 아, 아, 지나가면서 묻어. 아, 묻어, 묻어, 묻어. 아, 묻어. 아, 백 개 선물 묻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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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어. 아, 우리 쪼꼬찜님. 아, 다섯 개 선물 고맙고요. 아, 우리 차민도도님. 차민도도님 거 어디 갔어? 차민도도님 거 어디 갔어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, 디바니 조항님 고맙습니다. 어, 디바니 조항님 별풍선 한 개 선물 고맙고요. 주리아님 별풍선 다 아홉 개 선물 고맙습니다. 아, 우리 차민도도님. 아, 우리 차민도도님 백 개 선물. 아, 지나가면서, 아, 어디 가나요? 어디 가나요? 아, 묻어, 묻어, 묻어. 아, 묻어, 묻어. 아, 묻어, 묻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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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콧물 나고 난리 났어. 아, 우유 갖고 올 거예요. 닭발만 다 먹고. 아. 우리 스티커 선물 고맙습니다. 중계방에서 스티커 선물 thank you. 고맙습니다.
다 먹었다. 아마, 응? 아마 지금 내가 막 매워가지고 막, 막 이러고 있을 때 지금 우리 팬분들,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모니터, 나도 모르게 모니터 보면서 이렇게 <laughs> 보는 사람이 있을걸? 지금 거울 좀 봐봐요. <laughs> 분명히 이러고 본다. 이러고 보는 사람 분명히 있어. <laughs> 아, 우유 좀 갖고 올게요. 우유. 우유 좀 갖고 올게요. 우유 천 밀리리터 추가. 으, 으. 아, 추워. 추워, 추워. 왜 이렇게 춥지? 아.